자, 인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자, 삼칠이와 함께하는 고독한 낚시. 오늘 저 날씨가 안 좋아서 해금강 방파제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제 목소리도 많이 잠겼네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바깥에. 그래 동풍인데 도저히 피할 데가 없어서 일단은 방파제 왔습니다. 방파제 여기 별로 안 친합니다. 저하고 한 두 달 전에 최신 핸드폰을 테트라포트 속에 빠뜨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구형 핸드폰을 쓰고 있습니다. 아주 추억이 좀 안 좋은 추억이 있는 그런 곳인데 일단 이곳에서 장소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찾아왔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하기 전에 고독한 삼창 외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외롭지 않다. 나는 쓸쓸하지 않다. 나는 즐겁다. 오늘도 즐거운 고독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 참내, 예신도 없이 이건 뭐야, 보고야 뭐야. 아이고 씨, 보고네. 환장하겠네. 보고 귀여운 보고. 누가 왔다. 누가 왔다. 안녕하십니까, 이채연님. <laughs> 이채연님 반갑습니다. <laughs> 영민씨 <laughs> 반가워요. 와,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다른 데 갈 데가 없어. 동풍이 너무 세서. <clears throat> 아직까지는 보고 이제 막 시작했어요. 막 이런, 아유, 맞추지 마. 바람 때문에. 바람이 문제로다. 밑밥 동조 시킬 걸. 아, 뭐야, 뱅에는 뱅에인데 사이즈가 0. 에이씨, 누가 있나? 뱅에는 뱅에인데 <clears throat> 사이즈가 작아서 방생 사이즈네. 어? 플로라님. <laughs> 플로라님 와 있나 가셨나 모르겠네. <laughs> 한 마리 했어요. 아, 한 마리 했는데 사이즈가 작아서 방생합니다. 일단 입질하는 걸 봤으니까.
입질 내려가 봐라. 아이씨, 장난하나 지금. 내려가라. 그래, 내려가. 입질 왔어. 에이, 별로 안 큰데. 뭐야 이거 왜 이래. 씨알이 벌떡벌떡 하면서 오는데. <clears throat> 씨알이 <clears throat> 오늘 씨알이 다 이러네. 오늘 씨알이 다 이래. 씨알이. 와, 어? 씨알이 이래 다 이래. 너무 작아. 20 한 1, 2. 이건 횟감이 아니야. 이거는 설마 뭐 횟감 한 마리 안 나오겠나? 자, 일단은 또 한 마리 왔어. 별로 안 큰 것 같은데. 별로 안 커. 저, 아, 정말 오늘 입질 약네, 야가. 아유, 씨. 입질 약네, 야가. 또 누가 있습니까, 방에? <clears throat> 횟감용을 잡아야 되는데, 전부 요런 거야, 요런 거, 오늘. 아, 참나. 아까보다 좀 굵어졌다. 아까보다 좀 굵어졌다. 일단 방생. 와. 아이씨, 딱 그거서 거네. 딱 그거서 거네. 작네, 작아. 또 누가 있습니까? 누가 있습니까? 작네, 작아. 아유, 두치TV님 <laughs> 반갑습니다. 고기가 작아요. 아, 진짜 2시간 낚시 2시간 했는데 딱 요런 거밖에 안 나오네. 방생. 씨알급이 없어. 한 뼘은 되네, 한 뼘. 아이고. 횟감이 되냐 안 되냐. 한 마리 했는데. <clears throat> 한 마리 했는데, 에이, 작다. 작다. 작아요, 작아. 아휴. 야, 이것도 입술 끝에 걸리네. 이것도 작아.
또 방생 6마리. 아, 이번에 씨알 됩니다. 이번에 씨알 됩니다. 횟감 안 되겠나? 안 되나? 에이씨, 독가시. 아이씨, 아이씨, 아무도 없죠? <clears throat> 독가시 나왔는데. <clears throat> 어이, 아직도 세 사람 있네. 독가시 환장하겠네. 이게 아니잖아 지금. 에이씨, 독가시도 크면은 회 뜨면 되는데. 차에 가서 비옷을 입고 2차전 할 겁니다. 빵가루 사와가지고 비가 많이 오면 집에 가고 빵가루 사올게요. 빵가루 안 되겠어. 가서 컵라면도 먹고 일단은 지금은 접고 빵도 좀 먹고, 근데 참도 좀 먹고 2차전 할 거예요. 2차전. 아이씨, 비가 폭우가 쏟아지면은 비옷 입고 낚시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내가 좋은 고기를 많이 잡아야 되는데 많이 잡는 걸 못 보여줘서. 언젠간 오겠지 뭐. 와, 진짜. 아유, 아이고 무서워라. <laughs> 환자 많습니다. 환자. <laughs> 이런 날 진짜 낚시 온 나도 환자고. 아이. 그렇다고 저 뭐 간만에 쉬는데 집에 가만히 있기가 좀 그래요. 너무 아까워 시간이. 아이, 뭐 다른 취미가 있으면은 다른 걸 할 텐데 술도 안 마셔. 응. 쉬는 시간에 담배도 안 피워. 할 줄 아는 게 낚시밖에 없어요. 좋아하는 게. 아이. 그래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크지는 않아도 되겠네. 안 되네, 안 돼. 딱 요만하네. 딱 요만해. 오늘 나오는 게 딱 요만해요. 아이, 씨알이 좀 아쉽습니다. 아, 와, 와, 배터리 없어.